자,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저는 책 만드는 김지영 선생님이에요. 여러분과 함께 우리나라의 옛날 옛적 이야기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은 이렇게 뒤죽박죽 그림과 글자가 막 이렇게 섞여 있는 종이를 본 적이 있나요? 자, 이제 이 종이를 우리 친구들이 직접 오리고 접어서 신기한 이야기책으로 탄생시킬 거예요. 와, 막 흥분되지요? 자, 이야기책을 만들려면 먼저 준비물이 잘 갖춰 있어야 돼요. 이야기책이 될 이 한 장의 모형 종이와 가위와 풀만 있으면 되는데, 선생님은 여기에 종이를 꼭꼭 눌러주는 본폴더라고 하는 기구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책을 만들 때는 세 가지 부호를 알아야 되지요. 자, 맨 처음에 보면 이렇게 점선이 가늘게 연결되어 있는 가는 점선은 접어주세요 라는 표시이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아까보다는 굵은 점선이 연결되어 있는 굵은 점선은 오려주세요 라는 표시고요. 그 다음에 선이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것을 어려운 말로 사선이라고 하는데요. 이 사선이 있는 표시가 있는 곳은 풀칠해 주세요 라는 이런 표시예요. 자, 이제 우리가 준비가 다 끝났네요. 그러면 이제 오늘은 첫 번째로 강아지를 이용해서 호랑이를 잡는다는 강아지로 호랑이 잡기, 이렇게 길게 연결되는 책. 우와, 앞에도 길게 연결되고 뒤로 넘어가도 길게 연결되면서 펼쳐지는 재미난 이야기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시작해 봅시다. 자, 종이가 앞에 놓여 있지요? 여기 보니까 굵은 점선도 여기 보이고요. 아, 굵은 점선 여기도 보여요. 굵은 점선 여기도 보이고, 여기 가는 점선이 하나, 둘, 세 군데 있어요. 자, 지금은 우리가 가는 점선 하나, 둘, 셋, 여기 네 군데까지 우리 먼저 접어 봅시다. 자, 선생님은 가운데를 먼저 접을 거예요. 우리가 접을 때는 항상 가운데 정, 중심선을 꽉 눌러주고 테두리를 맞춰서, 자, 오른쪽으로 한번 눌러주고 왼쪽으로 한번 꼭꼭 눌러주고, 자, 선 하나 완성. 자, 두 번째 선은 또 중심선에 맞춰서 꼭 눌러주고 테두리가 틀어지지 않게, 모서리가 틀어지지 않게 딱 맞춰서 오른쪽으로 한번, 왼쪽으로 한번 꼭꼭 눌러주고, 또 여기 보면 선이 가는 선이 보이고요. 여기도 보여요. 밑에 거 먼저 접어봅시다. 여기도 중심선에 맞춰서 꼭 눌러주고 테두리 맞춰서 오른쪽 왼쪽으로 접고요. 그 다음 여기 마지막 선도 여기 중심선 맞춰서 오른쪽으로 한번 눌러주고 왼쪽으로 한번 눌러주고 다 됐나요? 자, 그러면 여기 가는 점선은 다 접어졌어요. 자, 이제는 여기 길게 한 줄 오리고 여기 짧게 한 줄 오리고. 자, 가위질도 잘 하지요? 자, 조심해서 길게 오려봅니다. 와, 되게 길어요. 쭉 갑니다. 자, 천천히 가위로 끝까지 또 오리고 됐어요. 그 다음에 여기 풀칠되어 있는 사선 옆에 또 굵은 점선 오려주세요. 자, 됐다. 여기까지 오렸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크게 두 장의 종이로 나뉘어져 있어요. 이 책은 아까 보는 것처럼 이렇게 지그재그로 접는 형태였잖아요. 자, 여기가 표지죠. 표지를 앞으로 해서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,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 접어, 접어주고요. 여기 지금 풀칠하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. 그러면 또 어디서 찾아볼까요? 이 종이에서 보니까 여기 풀칠 자리가 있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? 자, 그림을 요렇게, 요렇게 맞추면, 오, 여기 호랑이 꼬리가 호랑이 엉덩이, 다리 다 연결되어 있어요. 여기 풀칠을 해줍시다. 풀칠을 해서, 자, 호랑이 그림이 진하게 잘 완성되도록 꼭꼭 눌러서 붙여주세요. 자, 됐나요? 자, 꼭꼭 눌러서, 와, 원래 그림이 하나, 하나였던 것처럼 잘 연결됐어요. 그럼 다시 여기 표지, 그 다음 장, 그 다음 장 지그재그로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, 앞으로 한번, 뒤로 한번. 어? 그랬더니 선생님은 벌써 다 연결이 됐어요. 우와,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던 책처럼 이렇게 길게 연결되어 있지요? 자, 이 책이 이제 그러면 우리가 순서를 잘 맞춰야 되거든요. 순서대로 잘 됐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항상 표지가 있는 곳은 일 쪽이에요. 일 쪽, 다음에 이 쪽, 삼 쪽, 사 쪽, 오, 육, 칠, 팔, 구, 뒤로 넘어가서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이야기 끝에는 여기 끝자가 항상 있거든요. 십육 끝. 다시 그럼 표지로 돌아오나 볼까요? 짜자잔. 자, 표지로 돌아왔어요. 와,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, 책을 잘 만들었어요. 이야기 책이 잘 만들었으니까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재미나게 읽어봅시다. 제목은 강아지로 호랑이 잡기. 자, 삼 쪽. 이쪽에 강아지 얼굴이 있고요. 삼 쪽으로 넘어왔어요. 우리 요렇게 펴놓고 삼, 사, 오 쪽 먼저 쭉 읽어봅시다. 옛날 옛적 갓날갓적 어느 산골에 어머니 강아지 흰둥이와 살고 있는 게으름뱅이가 있었어요. 어찌나 게으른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방 안에서 뒹굴거리기만 했지요. 이리 뒹굴 저리 뒹굴 늘어지게 뒹구르르르 밥 한 숟갈 먹고 뒹굴 똥 한 번 싸고 뒹굴 한숨 늘어지게 자고 뒹구르르르. 하루는 게으름뱅이를 지켜보다가 너무 화가 난 어머니께서 소리치셨어요. 야, 이 녀석아, 너도 남들처럼 일을 해야 고운 색시도 얻어 장가도 가고 먹고 살 것 아니냐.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방 안에서 뒹굴거리기만 할 테냐. 게으름뱅이는 대답하기도 몹시 귀찮았지만 어머니의 꾸지람만 듣고 있을 수는 없어서 천천히 말했어요. 어머니, 어머니, 걱정하지 마세요. 저도 다 생각이 있답니다. 내일부터 저를 지켜봐 주세요. 다음날 새벽 게으름뱅이는 삽 한 자루를 지고 마당으로 나가서 땅을 파기 시작했지요. 파고 또 파고, 아침밥 먹고 파고, 똥 한번 싸고 파고, 점심밥 먹고 싸고, 하품 한번 하고 파고, 낮잠 늘어지게 파고, 해가 떨어져 어둑어둑 할 때까지 파고 또 파고. 쭉 넘겨볼게요. 육 쪽 있는 곳으로 넘어갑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게으름뱅이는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똥을 모으러 다니기 시작했어요. 자기가 아침 먹고 싼 똥, 어머니가 빨래하다가 싼 똥, 흰둥이가 똥 먹고 싼 똥, 앞집 새색시가 세수하다가 싼 똥, 옆집 총각이 장작 패다 싼 똥, 뒷집 할아버지가 방귀 끼다가 싼 똥, 아랫집 소가 여물 먹고 싼 물똥, 뒷집 돼지가 어마어마하게 싼 똥. 고약한 냄새를 풍겼지만 게으름뱅이는 이 많은 똥을 마당에 깊이 땅 판 땅에 부었어요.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새벽 게으름뱅이는 깊이 파서 똥을 잔뜩 부어놓은 땅에 흙을 살살살살 덮은 후에 참깨 씨앗을 뿌렸어요. 잘 자라도록 물을 주는 것도 잊지 않았죠. 참깨 씨앗은 따뜻한 햇볕과 촉촉한 비 덕분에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랐어요. 새싹이 수줍게 올라오더니 장미꽃만큼 커지다가 게으름뱅이보다 더 커지더니 동네에서 제일 크고 우람한 나무가 되었지요. 그렇게 가을이 되자 애기 주먹만한 참깨가 열렸, 주렁주렁 열렸어요. 우와! 게으름뱅이와 어머니는 신이 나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힘이 든 줄도 모르고 깨를 털기 시작했어요. 털자, 털자, 깨를 털자, 탈탈탈, 탈탈탈, 우수수 떨어진다. 털자, 털자, 깨를 털자, 탁탁탁, 탁탁탁, 와르르 쏟아진다. 참깨를 모두 모아 잘 말린 후 몽땅 기름을 짰어요. 그랬더니 고소한 참기름을 담은 항아리가 마당을 가득 채우고도 남았지요. 게으름뱅이는 참기름 항아리를 모두 시장에 내다 팔았어요. 딱 한 덩어리만, 한 항아리만 빼고 말이에요. 그 다음 날부터 게으름뱅이는 강아지 흰둥이에게 참기름을 먹이기 시작했어요. 아침에도 먹이고 점심에도 먹이고 밤중에 자다가도 먹였어요. 또 참기름으로 목욕도 시키고 참기름 항아리에서 잠도 재웠어요. 온몸은 반질반질 매끌매끌 고소한 냄새가 담장을 넘었고 이제 흰둥이가 아니라 누렁이가 되었죠. 어, 정말 누렁이가 되었네. 그쵸? 이제 뒤, 책을 뒤로 넘겨봅시다. 쭉 여기까지. 자, 십 쪽, 십일 쪽, 십이 쪽, 십삼 쪽, 십사 쪽까지 읽어볼게요. 자, 게으름뱅이는 튼튼하고 질긴 칡넝쿨을 모으기 시작했어요. 칡넝쿨이 산을 한 바퀴 돌리고도 남을 만큼 길어졌지요. 그러자 참기름으로 누렁이가 된 강아지 흰둥이 허리에 칡넝쿨을 매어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. 영차, 영차! 가장 큰 튼튼한 나무를 골라서 칡넝쿨 반대쪽에 꽁꽁 동여맸어요. 흰둥이가 나무와 길고 긴 칡넝쿨로 엮은 것을 확인한 후에 게으름뱅이는 기분 좋게 산을 내려왔어요. 어머니, 밥 주세요. 이제 내일 아침이면 신나는 일이 생길 거예요. 하하하. 한편 온 산에는 흰둥이 덕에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진동을 했지요. 그 냄새를 맡고 호랑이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.
어디서 이렇게 고소한 냄새가 나지? 가장 빨리 달려온 호랑이가 군침을 삼키며 흰둥이를 꿀꺽 삼켰어요. 그러자 미끄덩 하면서 흰둥이가 호랑이 똥구멍을 쑥 빠져나왔어요. 그 다음 호랑이가 또 꿀꺽 삼키자 흰둥이가 또 똥구멍으로 쑥. 밤새도록 호랑이는 꿀꺽, 흰둥이는 쑥을 반복하자 온 산의 호랑이들이 칡넝쿨에 모두 깨었지요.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? 게으름뱅이는 호랑이 가죽을 팔아서 부자가 되어 어머니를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대요. 끝! 그런데 누렁이가 된 강아지는요. 아, 이제 참기름이 아닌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다시 하얀 흰둥이가 되어 주인의 사랑을 받으며 잘 살았답니다. 오늘 이야기 진짜 끝! 자, 오늘 만들어진 이 재미난 강아지로 호랑이 잡기 이야기 첫 번째 시간으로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? 재밌었나요? 자, 여러분, 우리 친구들은요, 친구들이나 선생님과 한쪽씩 나눠 읽거나 아니면 한 친구가 게으름뱅이 역할을 해서 정해서 읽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지금 우리가 읽은 강아지로 호랑이 잡기 이야기로 모여, 꼬리에 꼬리를 무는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친구들 안녕.